위클리 뉴스 다음 소식입니다. 전국 네트워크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. 이번 주 경기 남부 평택과 안성, 오산과 화성 지역 간추린 영상 소식입니다.
여기는 평택 이충문화센터에 마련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입니다. 오늘부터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화이자 백신 일 차 접종을 시작했습니다. 접종 대기에 들어간 어르신들 표정은 불안과 자신감 넘치는 표정 등 각색입니다. 시는 안전하면서도 원활한 접종을 위해 읍면동별 관용버스와 전세버스로 이동 지원에 나섰습니다. 송탄 예방접종센터 접종계획 인원에 따르면 해당 어르신 삼만 세 명 동의자 중 사전 예약자만 하루 평균 육백 명 정도 접종을 한다고 합니다. 일일 유예 예순 명가량의 의료진이 구성됐습니다. 접종 시작 하루가 지났지만 아직까지 이렇다 할 특이 증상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 평택에서 김정수입니다.